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보스턴에 있는 매사추세츠 주립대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이원기라고 합니다. 먼저 스타트업 포럼 2021의 성공적 개최를 축하드리며 저에게 기조연설을 맡겨주신 시사저널 이코노미 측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오늘 기조연설의 제목은 뉴노멀 시대의 스타트업을 위한 양손잡이 전략이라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지난 10여 년간 조직의 비즈니스 agility, 즉 조직이 변화하는 환경에 대해서 얼마나 빠르고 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가, 또 이에 대한 IT 전략, 특히 양손잡이 전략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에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IT 스타트업의 시작과 끝을 경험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이것들을 바탕으로 저는 오늘 2021년에 스타트업들을 위한 전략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같은 인식을 갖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팬데믹 상황이 저희의 삶과 또 비즈니스 영역에 대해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를 고민해 볼 때 저는 이 세 가지 N으로 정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먼저 스케일 측면에서는 정말 인류 역사에서 이 정도로 큰 규모로 모든 인류의 모든 글로벌 영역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러한 사건은 모든 생활의 영역에 있어서 특히 비즈니스 전 분야에 대해서 다 영향을 미치고 또 이 영향이 과연 팬데믹이 끝나고 나면 사라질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new normal이라 이야기하고 또 어떤 분들은 팬데믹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next normal이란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타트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과연 지금의 상황이 어떤 것인가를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팬데믹의 기간 동안에 아주 급격한 social and technology evolution이 일어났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10년 동안 일어나야 될 그런 변화가 1년 만에 급격하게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여러 가지 영역이 co-evolution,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온 그 사람들의 behavior, 행동의 변화가 어떤 새로운 테크놀로지의 emergence를 촉발시켰고 또 그 테크놀로지의 emergence가 또 사람들의 어떤 행동 양식을 변화시키는 이 과정이 굉장히 급격하게 아주 깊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팬데믹 이후의 세상은 팬데믹 이전과는 많이 다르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모두 다 동의할 것입니다. 이 기간은 굉장히 high uncertainty로 다시 정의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스타트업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너무 명확하지요. 지금의 이 threat를 새로운 opportunity로 전환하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이 2000년, 2021년의 상황을 보면서 2000년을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IT 벤처에서 일하던 2000년대에도 규모는 틀리지만 비슷한 현상들이 있었죠. High uncertainty, 아주 불확실성이 높았고 그 다음에 Y2K로 시작된, Y2K로 촉발된 그 여파가 굉장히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때 상황들이 있었겠죠. 새로운 generation의 인터넷이 나오고 있었고 사람들은 information technology의 role이 변하는, 디지털 테크놀로지의 role이 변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과 2020년, 2021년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2000년대의 IT 벤처들은 또는 스타트업들은 테크놀로지에 focusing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변화는 테크놀로지가 주도하는 그리고 아이디어가 주도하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investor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서 invest를 했고 그러지만 그 아이디어들은 제대로 된 어떤 high quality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까지는 가지 못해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벤처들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 2021년에는 우리는 전혀 다른 니즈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의 현상은 테크놀로지가 드라이브하는 것이 아니라 social behavior, consumer behavior 아니면은 환경적 요소들이 드라이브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더욱 중요한 것은 이제 더 이상 아이디어 중심이 아니라 value 중심의 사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어떠한 value를 창출할 수 있는가에 의해서 고객들의 선택을 받는 거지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냐에 의해서 선택받는 것이 아닙니다. Investor들도 실제로 우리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가 얼마나 실제적이고 구체적이고 또 아주 unique한 value를 제공할 수 있는가에 focusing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아주 이제 mature된 플랫폼과 infrastructure가 그 우리의 스타트업들의 어떤 competition을 support하거나 아니면은 뭐 더욱더 challenge를 주거나 하는 그러한 환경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뉴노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깊게 하겠습니다. 뉴노멀은 많은 사람들이 contactless society 내지는 contact free society, 또 한국에서는 언택이라는 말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팬데믹으로 촉발된 이 new normal은 사람들의 거리를 멀게 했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집안에 갇혀서 또는 기존에 있었던 어떤 여러 가지 환경에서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contactless society가 단지 physical한 어떤 대면적인 어떤 육체적인 그러한 physical한 그 거리만을 제공한 게 아니라 psychological한 contactless, untact society까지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1년간 저희는 팬데믹을 겪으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많이 불편한 것도 있었지만 그런 과정에서 이 팬데믹의 상황에서 요구하는 contactless society에 많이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physical한 뿐만이 아니라 psychological하게 또 이 contactless society에 저희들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은 공간적인 그 거리감뿐만이 아니라 시간적인 거리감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많은 부분이 이전에 갖고 있던 많은 부분에 커플링 돼 있던 많은 assumption들이 이제 decoupling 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거기서 새로운 형태의 behavior가 나오고 사람들이 새로운 요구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이 contactless society 관련돼서 또 이 new normal 관련돼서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digital transformation이 급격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거는 디지털이 우리의 생활을 improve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활에서 어떤 필요한 것들에 대한 혁신을 일으키고 이런 과정을 뛰어넘어서 조직의 특성과 조직의 어떤 identity를 아예 그 transformation하는, 변화시켜버리는 그런 과정까지 가게 되는 것인데 이 뉴노멀 시대에 이 특별히 digital transformation이 더욱더 가속화됐고 이 가속화된 digital transformation이 조직의 transformation을 아주 급격하게 이뤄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팬데믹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일을 하는 remote work environment에 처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여러 가지 그 negative한 그런 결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들이 진행되면서 거기에 더불어 아까 말씀드린 technology evolution이 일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remote work environment에 익숙해지고 거기서 또 새로 발견할 수 있는 value들을 찾아내게 됨으로써 거기에 대해서 많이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industry 리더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이전에 그 face to face work environment 돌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많고 어떤 분들은 50% 정도는 그대로 remote work environment로 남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것이 왜 transformation이라는 그 변화까지 갈 수 있냐면 이 변화들 중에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는 Space라는 개념이 이전에 조직의 asset이라든가 아니면은 조직의 infrastructure라는 개념에서 이제는 프로세스라는 개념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급격한 변화들이, 이러한 아주 깊은 레벨의 변화들이 여러 가지 레벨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Operation 레벨에서 또 고객하고의 관계라든가 아니면 public하의 관계라든가 또는 resource 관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변화돼서 결과적으로는 조직의 identity를 변화시키는 그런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변화된 또 앞으로 지속적으로 변화될 이러한 비즈니스 환경에서 스타트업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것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스타트업들은 new normal에 타겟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포스트 팬데믹 환경에서 변화되어질 비즈니스 environment과 또 새로운 니즈들에 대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팬데믹이 끝나고 나면은 팬데믹 동안 발생한 여러 가지 변화들 중에서 일부는 과거로 돌아갈 것이고 일부는 지속적으로 남고 지속적으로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특히 스타트업은 이 새로 다가올 포스트 팬데믹 환경에서의 새로운 니즈에 대해서 민감해야 됩니다. 그것에 맞춰서 서비스를 만들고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특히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때에 집중해야 될 것은 나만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특정한 unique한 가치 창출에 포커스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보다 아니면 다른 회사들보다 조금 더 나을게, 조금 더 잘하는 것으로 성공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다른 경쟁자가 제공할 수 없는, 나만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unique한 value를 찾아서 그곳에 역량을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스타트업들은 특별히 더욱더 agile한 조직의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비즈니스 agility라는 것이 빠르게 반응하고 flexible하게 반응하는, 아주 유연하게 반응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특히 스타트업에게 중요한데 스타트업의 경쟁자는 다른 스타트업이 아닙니다. 스타트업의 경쟁자는 아주 resource를 많이 갖고 있는 큰 회사들이기도 하고 또 스타트업의 경쟁자는 빠르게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고객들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의 빠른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의 구조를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위해서는 조직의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agile한 아주 변화에 민감한 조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저는 ambidexterity strategy, 즉 양손잡이 전략을 추천해드립니다. 양손잡이 전략이란 두 가지의 대비되는 행위나 능력을 동시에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의 역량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항상 잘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어진 환경에 의해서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에 따라서 같이 진행을 하든 아니면은 하나씩 진행을 하든 이러한 분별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스타트업들은 초기에 가졌던 그런 계획과 또 초기에 갖고 있던 역량을 베이스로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항상 새로운 트렌드나 또는 테크놀로지의 emergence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실험적으로 기존에 있는 서비스에 접합함으로써 새로운 value 창출하는 것에 대해서 민감해야 됩니다. 또 이 양손잡이 전략은 excellence와 innovation이라는 관점에도 적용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innovation에 많이 민감하고 excellence에 사실은 약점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디어와 새로운 서비스 개발에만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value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객에게 또는 나의 customer에게 전달해주는 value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quality에 대해서도 집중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resource가 부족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새로운 서비스의 개발을 작은 스케일에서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그걸 늘려나가는 agile한 approach로 접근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resource를 바라볼 때에 internal한 내부적인 또는 외부적인 resource에 대한 가능성을 둘 다 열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internal resource가 core business가 될 가능성이 크지만은 이것을 다른 형태로 생각해 볼 때는 external resource가 또 새로운 opportunity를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항상 open mind로 바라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듀올링고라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듀올링고는 language education, 그러니까 언어를 가리키는 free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현재 38개국의 language에 대한 교육을 free로 제공을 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회사의 core 역량은 그 language 프로그램이나 language에 대한 그 각각의 다른 language에 대한 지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회사는 그 language에 대한 지식이나 그 education에 대한 컨텐츠는 public으로부터, 특별히 전문가 집단이 아닌 사용자들, 그 language를 배우고자 하는 사용자들로부터 그 컨텐츠를 끌어내는 크라우드 플랫폼 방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external resource, 즉 외부의 public이 새로운 opportunity를 열어준 그런 경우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조직이 이러한 양손잡이 전략을 잘 활용하고 또 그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조직이 agile하게 변해갈 수 있는데 필요한 세 가지 requirement를 제시해드리면서 제 기조연설을 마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은 지속적으로 변해가는 환경에 대해서 sensing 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지금은 데이터의 시대입니다. 데이터를 잘 활용하십시오. 하지만 데이터는 새로운 insight를 제공하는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또 잘못된 insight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러한 illusion을 제거하기 위해서, minimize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들은 지속적으로 why라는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왜 이런 결과가 나오고 왜 이러한 트렌드가 있는지에 대해서 멈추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물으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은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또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outlier들, 지금의 형태와 다른 형태의 트렌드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ignore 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이 outlier가 mainstream으로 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이전보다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의 시대에서는 많은 인프라의 발전으로 인하여 outlier가 mainstream 들어오는 그 시간이 너무 짧아졌기 때문에 그것을 ignore 하지 마시고 그 트렌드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의 boundary들을 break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continuously communicate 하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십시오. 지속적으로 나누십시오. 이것은 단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라든가 아니면 변화 같은 것들을 듣고 캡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생각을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야 됩니다. 스타트업에게 특별히 자기의 아이디어를 나누는 것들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은 아이디어의 시대가 아니라 value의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지속적으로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정말로 unique한 value를 창출할 수 있는지, 또 그 아이디어를 통해서 여러분의 조직이 어떤 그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만의 sounding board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Sounding board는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던졌을 때에 그 아이디어가 더욱더 발전된 형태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즉 그러한 사람들이 되겠죠. 그러한 그룹이 되겠죠. 이것은 그 sounding board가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를 주지 않더라도 굉장히 효과적인 것을 저는 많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sounding board에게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던지는 순간부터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생각이 계속 발전되어 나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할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value에 포커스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어가 얼마나 좋으냐, 아이디어가 얼마나 새롭냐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얼마나 unique한 value를 창출할 수 있느냐, 그것이 스타트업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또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팀을 지속적으로 만드십시오. 특별히 파트너를 찾으십시오. 여러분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는 employee나 investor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그 아이디어를 같이 공유하고 여러분들의 그 value를 같이 만들어 나갈 그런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employee나 investor를 여러분의 파트너로 만드십시오. 그것이 스타트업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으셔서 감사합니다.